예, 안녕하세요. 이 영화를 각색하고 연출한 백승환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아직 영화가 시작하기 전이죠? 네, 그 영화가 다소 무겁고 빡센 지점이 있는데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개봉하고 저희가 첫 무대 인사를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 실관람객 평점과 개그를 어떻게 써주시느냐가 이 영화가 2주차에 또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지를 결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재밌게 보시고 재밌는 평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심광훈 연기한 배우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진짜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개봉날 영화 봐주러 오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 원래 좀 이렇게 영화가 시작되면 나중에 보시고들 하는데 또 이렇게 오늘 개봉날 찾아주시니까 저희가 정말 정말 진심으로 더 감사드립니다. 요즘 뭐 어쨌든 그 영화들이 또 여름 시장에 많이 개봉들도 하고 또 이렇게 한국 영화들도 개봉들 하는데 저희 또 한국 영화니까 또 많이 또 이렇게 사랑과 애정을 더해주시면 한국 영화들이 더 앞으로 잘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돌아가신 길 조심히 가시고 그리고 또 영화 지금 시영이죠? 네, 영화 일단 우선 재밌게 봐주시고 예, 방금 전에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좋은 글과 이렇게 좀 평점을 남겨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혹시 좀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. 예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어쨌든 재밌게 봐주시길 정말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는 바입니다. 네, 즐겁게 관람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도훈 연기한 신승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개봉 첫날부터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제가 생각해도 아마 저희 영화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마냥 재밌게 편하게 보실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, 그래도 막 재밌고 즐겁게 볼 수 있는 작품은 아니지만 그게 또 저희 작품의 장점이자 강점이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여기저기 작게라도 좋은 말씀들 또 SNS에 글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다니면서 다 좋아요 누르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가기에 앞서서 3분 정도 관객분들한테 감사 인사로 저희 사진과 뭐 사인 이런 거 해드리고 있거든요. 네, 그러면 지금 바로 달려가겠습니다. 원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